연세대 천문우주학과 출신 과학자이자 유튜버 궤도. 그는 구독자 백삼십오만 명이 넘는 유튜브 채널 안될과학을 통해 과학을 일상의 궁금증과 연결하여 쉽고 재미있게 풀어냅니다. 천문학적 지식을 유머와 섞어 과학을 놀이처럼 즐기게 만드는 사람이죠. 많은 이들에게 과학을 즐겁게 전달할 수 있는 힘, 그 중심에는 다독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가 추천한 책 세 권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우리는무엇을타고나는가? 포브스 선정 뇌과학 필독서로 인간의 내면을 본성과 경험이라는 두 축으로 탐구하는 책입니다. 전반부는 타고난 본성에 대해, 후반부는 그 본성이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다루며 현대 유전학의 발전이 사회에 던지는 윤리적 철학적 질문까지 이어집니다. 궤도는 이 책을 추천하며 유전자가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주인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잠든 무한한 가능성을 증명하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책이라고 말했습니다. 인간이라는 존재의 근원을 알고 싶다면 반드시 읽어볼 만한 책입니다. 두 번째, 생물학의쓸모. 베스트셀러인 수학의 쓸모, 미적분의 쓸모에 이어 출간된 쓸모 시리즈 중 한 권입니다. 이 책은 생명체 내부에서 유전자와 단백질, 화학물질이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다루는 시스템 생물학을 기반으로 쓰였는데요. 생명체를 이루는 구성 요소의 기능뿐 아니라 그것들이 어떻게 연결되고 작동하는지까지 최신 연구를 토대로 쉽고 명료하게 설명합니다. 궤도는 이 책을 쓸모를 영혼까지 끌어올린 생물학 시간이라 표현했습니다. 미래를 바꿀 생물학적 통찰이 궁금하다면 이 책이 좋은 길잡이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사피엔스의 뇌. 프랑스 아마존 뇌과학 분야 베스트셀러로 우리의 일상 속에서 뇌가 어떻게 작동하는가를 흥미롭고 입체적으로 풀어낸 책입니다. 왜 집중이 흐트러지는지, 왜 비합리적인 선택을 하는지, 사랑과 공감은 어떤 신호로 작동하는지, 그리고 뇌를 젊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까지 폭넓게 다룹니다. 궤도는 이 책에 대해 자, 여기 더 좋은 삶을 위한 과학의 여정에 동참하시라. 당신의 위대한 뇌가 이 책을 펼치기를 기다린다 라는 말을 남겼죠. 사는 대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생각하는 대로 살고 싶다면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독자에게 과학적 사고와 호기심을 선물하는 궤도. 그의 과학 콘텐츠가 유독 매력적인 이유는 역시 책에서 비롯된 깊이가 아닐까요? 오늘 소개한 세 권의 책으로 여러분도 다독이 주는 힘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